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 제 영상 십 분에서 이십 분 남짓합니다. 예, 하루 이십사 시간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이십사 시간 중에 정말 짧은 이십 분을 여러분들께서 음, 투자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주식 계좌가 분명히 변할 수 있고 어, 여러분들의 인생도 변할 수 있다는 거 예, 말씀 예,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로 어, 영상 천천히, 제 지난 영상도 상관없습니다. 뭐 당장 올라가는 종목, 오늘 분석 종목만 보실 게 아니라 제 지난 영상들 중 아무거나 그냥 보세요. 보시면 아, 주식을 이렇게 분석하고 어, 이런 식으로 당연히 수익이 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느끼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이십 분입니다. 아시겠죠? 뭐 한 시간도 아니고 정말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꼭 투자하셔서 이십 분 정도 보셔가지고 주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가시고 주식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게, 좋겠다는 게 제 진, 진심입니다. 아, 오늘은 장세는 이제 잭슨홀 미팅이 지금 열리고 있고, 오늘 저녁에 예, 그 여러 사람이 기다린다고 하는 예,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무난하고 예, 지금 관망세가 두드러지는 그런 장이었는데, 어, 파월은 사실 할 말이 뻔할 것 같아요. <laughs> 뭐 지금 나와서 경기, 아, 미국 지금 큰일 났다, 경기 침체다, 막, 어, 난리 났다, 인플레는 못 잡겠고 힘들다라고 얘기할까요? 당연히 안 하죠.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연준은 최대한 노력을 당연히 할 것이고, 인플레 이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금리 인상을 계속 할 수 있다. 다만 지금 금리 인상이 계속, 어, 중립금리를 넘어서서 계속 강하게 푸시를 하면, 아, 미국 애들 부채 갚는데 그게 쉽겠어요? 당연히 쉽지 않고 이제 나가 떨어지는 사람들 분명히 생깁니다. 또 그런 우려가 있어버리면 부채 문제가 폭발해버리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오기 때문에 뭐 앞부분은 예, 연준 파월이 이제 좀 강하게 얘기하더라도 당연히 여지를 남겨두겠죠. 근데 뭐 인플레가 좀 잡, 잡히는 지표라든지 이런 게 보이면 우리는 어, 금리 뭐 동결이나 인하도 생각해 보겠다라는 여지를 분명히 남겨줄 거예요. 그러면 자기 그냥 예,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할 거라고 좀 봅니다. 예, 선물하신 분들은 파동이 엄청 변동성이 클 거라고 보는데 막, 예, 위아래로 엄청 흔들 것 같고, 어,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지난주부터 관망세에 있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경기 침체를 굉장히 우려하고 있고 미국 모기지 금리로 인한, 어, 폭락이 올 수 있다라는 예, 그런 견해이기 때문에 지난주 후반부터 예, 이때죠. 이때부터 지금 여러분들께 조심하라고, 아, 이때부터 예, 저항선에서부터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면서 종목은 거의 나가지 않고 살살 나가고 있죠. 예, 살살 나가고 있고 우리가 잡아둔 종목들만 예, 수익 실현하면서 관망하겠다. 현금화 시키면서 다음 턴을 좀 예, 이 정도에서 기다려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면 여기를 예, 기준점으로 잡고 여기서 매매가 들어갈 겁니다. 근데 오늘 당장 예, 파월 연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종목 분석 새로 나간다기보다는 오늘 지나고 음, 상황, 미국장까지 상황을 보고 예, 주 말에 뭐 새로운 종목 분석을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지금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아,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제 뭐 주식 얘기, 예, 종목 얘기들 좀 하면, 어, 제가 분석한 종목들이 뭐 잘 올라가는 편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채널을 <laughs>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예, 들으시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분석도 뭐 분석이지만, 어, 저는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도 듭니다. 이게, 어, 뭐 재수없는 <laughs> 겸손이 아니라 어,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고 뭐 제 말을 증명하기 위해서 뭐 주식을 끌어올릴 만한 능력이 없어요. <laughs> 제가 어, 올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분석법에 의해서 뭐 세력이 올라갈 만한 타이밍에 이제 끌어올려 주는데, 뭐 최근에 뭐 비엠티라든지, 예, 비엠티라든지 비엠티 여기서 분석하고 이렇게 올라갈지 저도 몰랐다 그랬습니다. 올라갈 줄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예, 몰랐고, 어, 뭐 쎄노텍 있죠. 예, 쎄노텍도 최근에 예, 여기서 분석드리고 막 여기서도 이제 지금 체크가 안 됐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여기서 세력이 여기를 장이 안 좋은데도 잘 지지, 이평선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 잘 올라가고 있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 이걸 제가 뭐 다 분석을 정확하게 해서 아, 여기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저는 그렇게 분석할 수 있는 예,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끌어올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올라갈 확률이 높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어, 이런 거 정말 이런 엄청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 그냥 운이죠. 예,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최근 들어서 또 이제 케이에스피 같은 것도 예, 좀 올라갔죠. 이것도 동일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분석 여러 번 나갔죠. 여기서도 분석드리고 여기서도 분석드리고 뭐 이렇게 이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어, 최근 제가 이제 말씀을 최근에도 한번 드렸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음, 여러분들 이런 수익률을, 이런 수익률을 물론 종목 분석 때마다 나오면 좋죠. 뭐 삼십 퍼센트씩 사십 퍼센트씩 뭐 나오면 좋겠지만 저도 사실 그래요. 근데, 어, 사실 복리가 아니라 이거 말씀드린 적 있죠. 단리로만 보셔더라도 한 달에 오 퍼센트씩만 여러분들께 버셔도 십 개월이면 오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천만 원 가지고 하신 분들 십 개월 하면 오백만 원을 버시는 거고, 오천만 원 가지고 하신 분들은 이천오백을 버시는 거예요. 음, 어, 반등개미, 그러니까 제가 이제 분석한 종목들이 뭐 대체로입니다. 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뭐 이, 삼 주 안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은 예, 올라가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통계 내보지 않았는데 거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씩은 이제 이, 삼 주 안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이걸 십 개월 그냥 단위로 그냥 뭐 이, 삼 주가 아니라 뭐 한 달에 오 퍼센트로만 계산해도 예, 어, 오 퍼센트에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예, 수익률입니다. 뭐 저는 오 퍼센트로 잡고 있긴 하지만 오 퍼센트에서 뭐 백 퍼센트 정도, 어, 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만 잡아도 오십 퍼센트에 백 퍼센트라는 거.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어, 막 매매 너무 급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너무 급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막, 아, 반등개미가 케이에스피 말을 했는데, 아, 나는 뭐 이만 수익률을 못 거뒀어 라든지, 아, 이거 못 잡았어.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새로운 종목 분석, 새로운 종목들은 계속 나가고 쉴만한 타이밍이 오면 저는 여러분들께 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관망하자. 예, 좋은 종목 나올 때까지 관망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너무, 예, 그 뭐랄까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천천히 그냥 반등개미 영상 보시면서, 예, 참고하시면서 같이 그냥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 지금 말씀드리는 이제 내용은 조금, 음, 언젠가는 또 이렇게 기법 아닌 기법처럼 좀 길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반등개미 어떤 매매 기준은 이제 이평선 기준이죠. 그 뭐 모멘텀도 보고 있긴 하지만, 아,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 초보들이나 이제 손해를 자주 보시는 분들, 그리고 뭐 사는 거 사는 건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전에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좀 계셨어요. 이거 언제 팔아야 되나요? 근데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는 뭐 여러 말이 있죠. 뭐 사는 건 기술인데 파는 건 예술이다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또 합니다. 사는 것만큼 더 파는 게 더럽다고 예, 말하기도 하지만, 제가 그냥 쉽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정말 이렇게 초보들이 그냥 초보들이 꼭 알아야 되는, 그리고 그냥 주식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예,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근데 그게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게 정말 전부일 수도 있는데, 말씀을 간단히 드리면, 전 이평선 매매잖아요. 이평선에 닿았을 때 예, 눌림에 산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 이평선에서 눌림에 샀는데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잖아요. 손절이 기준도 예, 확실하고, 예, 손절하면 이평선에서 샀는데 이평선 이탈하면 뭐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겠죠. 그리고 수익을 거두면 그보다 더 큰 수익을 거두면 되니까. 근데 사는 건 사는데 매도는 언제냐? 여러분들 매도도 이평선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를 분할 매도를 하시고, 그리고 전고에 파시면 돼요.
너무 예, 막 나는 막 어, 예를 들어서 막 케이에스피, 비엠티 막 이런 것처럼 막 하겠다가 아니라, 이런 것도 사실 그렇잖아요. 제가 이평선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평선에서 사시고, 이 정, 지금 이 위에는 이평선이 없죠. 그러면 전고에 파시는 거예요. 여기서 일 차에 뭐 전량 파셔도 되고, 어, 나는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십 퍼센트만 파는 거야. 그리고 눌림이 왔어. 근데 난 여기서 잡았는데 평단이 여기야. 그러면 여기 오기 전에 어, 여기 내려올 것 같으면 여기서 조금 조금 조금씩 파셔서, 어, 수익을 최대한 보시고 본전 오면 그냥 나머지 본절 정리. 그래도 어차피 수익 내신 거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이 전고에서 오십 퍼센트를 팔았어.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정, 지금 전고에서 비비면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십 퍼센트, 어, 또 올라갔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팔면, 어, 여러분들 주식 정말 잘하시는 거. 이거 여기서 난 사서 여기서 팔겠어 라고 생각하다가 안 올라가고 본전 오는 경우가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사실 많지는 않아요. 주식하다 가끔 오는 그런 행운이기 때문에 이런 걸 기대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예, 분할 매도 전고에 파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말씀드린 종목 푸른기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여기서 말씀드렸죠. 예. 여기서 말씀드리고 눌렀다가 지금 이평 다시 위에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에 샀어. 여기 이평선에 샀고 만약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일 차 매도 하시고, 나는 본전 오기 전에 정리해야지 라고 보고 있다가 안 올랐어요. 본전, 어? 해치지 않고 올라갔어요. 그러면 오늘 정확하게 이게 전고자, 전고이자 이평선이자. 그러면 여기에 제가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일 차에 오십 퍼센트 정도 팔고, 여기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 정도 팔고, 그러면 총 물량 한 칠십오 퍼센트 정리했나요? 그럼 지금은 뭐 오늘 지금 어, 뭐 어제보다도 지금 좀 떨어졌죠. 영 점 일 퍼센트. 근데 나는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의 물량을 이미 이제 여기서 수익을 받고 본전만 해치지 않는 선에서 들고 있는 거죠. 대신 이거 지금 다시 이평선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나는 이걸 만약에 기준 여기서 잡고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다면 여기서 그냥 전량 팔고 나오셨으면 돼요. 그러면 그래도 이만큼 수익인 거예요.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매수도 그렇고 매도도 아시겠죠? 그래서 푸른기술도 예, 잘 올라갔습니다. 최근에 말씀드린 웬만하면 제가 종목 분석 지난주 후반부터 새로운 종목 안 나간다 안 나간다 하면서 제가 그래도 그냥 너무 여러분들 아쉬울까봐 말씀드렸는데, 예, 푸른기술 수익 나신 분들 계셨을 것 같은데 뭐 축하 예, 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좀 오늘 올라가서 좀 기분 좋은 게 현대 예, 건설 기계입니다. 이거는 제가 언제였죠? 지금 이게 좀 지워졌는데 제가 뭐 이때 정도 분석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때였나요? 뭐 이때였나요? 잘 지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분석드리고 올라갔다가 빠졌지만 지금 잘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금 지워졌는데 중장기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제가 지금 어디서 타점을 잡으셨는지 지금 지워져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런 거, 거 같은 것도 전고 정도에서 일 차 물량 한번 정리하시는 거죠. 오십 퍼센트 정도 정리하시고 나머지 물량 가면 이 정도 전고를 보셔도 되는 거고, 만약에 떨어진다면 나의 어떤 본전을 어, 오기 전에 정리하셔도 됩니다. 물론 아주 나는 중장기로 그냥 몇 년 보겠어 하신 분들은 그냥 보셔도 돼요. 제가 왜냐면 이거 현대건설기계 아닌가요? 한번 다시 한번 차트 볼까요? 예. 뭐 이제 차트를 예, 돌려서 눌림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예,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바닥을 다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 저점을 지켜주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언젠가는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근데 이게 이, 근데 이거 보면 지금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바로 올라가지 않고 올라가는 척하고 전고 정도에서 그냥 전고까지는 안 갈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팠다가 조금 개미 털고 나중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일단 물량 정리하시고 본전은 예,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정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기계도 예, 수익이 잘 나와서 뭐 이거는 가지고 계시고 있다는 분이 계셔 댓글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좀 신경 쓰였던 종목인데 아무튼 예, 수익 잘 나와서 예, 다행이고 예, 기분이 예, 좋습니다. 현대건설기계 뭐 푸른기술 잘 올라왔고 제가 수소주 예, 계속 말씀을 드리고 따로 정리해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제인캐터는 예, 오늘 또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여기서 분석 드렸잖아요. 그쵸? 여기서 사셨어요. 그러면 여기서 일 차 물량 정리하시고 여기서 이 차 물량 정리하시고 삼 차 물량 정리하시고 뭐 전구에서 물량 정리하시고 많이 파셨겠죠? 근데 뭐 그러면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뭐 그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런 종목 분명히 또 눌림 저는 올 것 같아요. 이거 뭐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뭐 뚫, 뚫으면 좋은 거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정도에서 뭐 눌렀다가 다시 이평선 살짝 밑으로 파서 개미들 겁 한번 주고 좀 길게 횡보하다가 예, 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니까 참고하세요. 예, 좀 그렇게 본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물량 정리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케이에스피 뭐 잘 올라갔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 한미글로벌 이거 참 오늘 이거 올라가는 좀 약간 배 아프더라고요. 이거 정말 제가 예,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아, 오늘 예, 상한가를 가버렸는데 이거 어, 작년에, 작년부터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좋다고. 예, 아마 이거 어, 뭐랄까요? 음, 제가 세력 매집이 있다고 말씀드렸나요? 아무튼 뭐 그랬던 것 같은데 하고, 아, 예, 이런 거 출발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개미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물론 털고 이렇게 갔다는 거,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공부하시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종목이 그때 분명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좀 기억이 남는데, 예, 지금은 쫓아갈 자리는 아닙니다. 이거 지금 크게 보면 지금 큰 전고를 뚫었는데 쫓아갈 자리는 아니고, 뭐 또 이런 좋은 종목도 나오면 제가 뭐 이런 좋은 자리에서 또 다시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야 예, 좋은 내용 들으실 수 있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파월, 예, 무슨 말 하는지 반등개미가 <laughs> 얘기하는 대로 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예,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고, 어, 파월 아무튼 연설 끝나고 나서 주말에 어, 미국장 분위기까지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만한 종목이 있으면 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 나는 종목들 좀 많아가지고 안 좋은 장에서도 여러분들 좀 편안한 주말 보내실 것 같다는 생각인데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뭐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어, 행복하고 예, 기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 어, 다음 주 음, 또 열심히 또 하기 위해서는 예, 잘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